이천육 년 유월 이십일 독일 파더보른에 사는 스물한 살의 프라우케는 어머니 그리고 전 남자친구이자 룸메이트인 크리스와 함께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식사를 하던 중 그녀는 같은 간호학교에 다니는 이사벨라에게 술집에서 애인이랑 마시는 중이니 오라는 문자를 받게 됩니다. 그날은 스웨덴과 잉글랜드의 월드컵 경기가 있던 날이었는데 술이나 한잔하면서 함께 보자는 문자였죠. 식사가 끝난 뒤 어머니의 차를 얻어 탄 그녀는 저녁 아홉 시 무렵에 이사벨라가 말한 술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렇게 친구들과 함께 술집에서 축구 경기를 보며 술잔을 기울였던 프라우케. 경기가 끝나고 저녁 열한 시가 됐을 무렵 프라우케는 이사벨라와 그녀의 애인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술집을 빠져나왔습니다. 내일 보자. 당시 헤어질 때 그녀가 건넸던 인사였죠. 그것이 마지막 인사가 될 줄은 친구들은 전혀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늦은 시간까지 프라우케가 오지 않자 먼저 잠을 청했던 룸메이트 크리스는 다음날 일어났을 때까지도 그녀가 귀가하지 않았다는 것에 이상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핸드폰을 확인한 그는 새벽에 그녀가 이상한 문자를 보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유월 이십일일 영 시 사십구 분에 그녀에게 왔던 이상한 문자. 금방 갈게. 잉글랜드 경기는 재미있지 않았어. 에이치디지디엘. 조금 이따 봐. 에이치디지디엘은 독일어의 너를 정말 사랑해를 약자로 쓴 것으로 둘은 항상 이 약어를 썼습니다. 약어를 비롯해 둘은 잉글랜드가 경기에서 지기를 바라는 대화를 나눈 적이 있는데 비겨서 재미없었다는 내용이 문자에 담겨 있었기에 이 문자를 작성한 사람은 프라우케 본인이 맞았을 것입니다. 크리스가 이상하다고 여겼던 것은 시간이었습니다. 문자 내용으로 보아 분명 경기가 끝난 저녁 열한 시 무렵 보낸 것으로 보였는데 이상하게 두 시간이 지난 다음날 영 시 사십구 분에 왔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지금까지도 집에 오지 않았고 그날 아르바이트에도 나타나지 않았으며 전화도 받지 않았던 프라우케. 크리스는 이를 그녀의 어머니께 알렸고 어머니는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은 그녀를 마지막으로 보았던 친구 이사벨라에게 그날 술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프라우케는 경기를 보는 도중에도 지인과 계속 문자를 주고받아 배터리가 다 닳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프라우케는 이사벨라에게 잠시 배터리를 빌려줄 수 있는지 물었고 그녀는 알겠다며 배터리를 건네주었죠. 경기가 끝날 때까지도 프라우케는 계속해서 문자를 주고받았습니다. 나중에 확인한 결과 문자 내용은 지인과의 일상적인 대화였다고 합니다. 그날은 술집이 사람들로 가득 차 매우 붐볐습니다. 평소에도 파더보른에 주둔한 영국군에게 인기가 많은 곳이었고 월드컵 경기를 보려는 이들 때문에 더 많이 몰렸던 것이죠.
하지만 프라우케는 누구와도 접촉하지 않았고 이사벨라와 그녀의 애인이 있는 테이블에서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술도 콜라 맥주라는 알코올 도수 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걸 조금밖에 마시지 않았기에 전혀 취하지도 않은 상태였고요. 경기가 끝나고 저녁 열한 시 무렵 프라우케는 룸메이트가 기다린다며 자리에서 일어났고 이사벨라에게 핸드폰 배터리를 돌려주며 술집을 빠져나왔습니다. 이 뒤로 그녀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당시 그녀는 삼 유로밖에 없었기 때문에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집까지는 걸어갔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녀는 술자리가 끝나면 가끔 그 길을 걸어가곤 했다고 합니다. 집까지 걸어가는 길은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뉘는데 그날 그 거리에서 그녀를 본 목격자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술집을 떠나고 두 시간 뒤 크리스에게 곧 가겠다는 문자를 보냈던 프라우케. 경찰은 그녀가 그 문자를 보낸 지역이 술집에서부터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니하임 인근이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 시간에 그녀가 그 장소까지 가기 위해선 누군가의 차를 탔음이 분명했습니다. 돈이 없었기에 택시는 아니었을 테고 거리에선 보는 눈이 많았을 테니 그녀의 지인 아니면 최소 안면이 있는 인물이었을 가능성이 높았죠. 전문가는 새벽에 그녀가 보낸 문자가 실제로는 술집에서 나올 때 보냈는데 통신장애 혹은 배터리의 문제로 전송이 되지 않다가 두 시간 뒤 우연히 방전됐던 배터리가 살아나면서 보내졌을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만약 전문가의 의견이 맞다면 잉글랜드가 지지 않아 아쉬웠다는 것과 곧 보자는 문자의 내용은 타이밍상 맞아 보였습니다. 일단 핸드폰의 마지막 신호는 니하임 인근이었기에 경찰은 그 일대를 수색하는 한편 그녀의 지인들을 대상으로 조사했지만 별다른 성과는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실종 이틀이 지난 유월 이십이일 저녁 열 시 이십오 분에 크리스의 전화가 울립니다. 발신자는 프라우케였죠. 안녕 크리스토스. 난 그냥 내가 괜찮고 곧 집으로 돌아갈 거라고 말하려고 전화했어. 엄마랑 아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줘. 크리스가 뭐라 말하기도 전에 통화는 종료됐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인 것은 확실했지만 무언가 무미건조하고 약에 취해 대본을 읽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전화는 파더보른에서 북쪽, 그리 멀지 않은 지역에서 걸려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평소 프라우케가 화났을 때 자신을 크리스토스라고 불렀다는 크리스의 증언에 경찰은 그녀가 협박받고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녁 열한 시 사 분에 프라우케는 크리스에게 오늘 집에 갈 거야. 난 파더보른에 있어. 사랑해. 라는 문자를 보냈죠. 크리스는 이 사실을 곧바로 프라우케의 가족에게 알렸고 그녀의 오빠는 그녀에게 전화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달리 그녀는 전화를 받았고 집에 언제 올 거냐는 오빠의 물음에 오늘 집에 갈 거야. 난 파더보른에 있어. 아무것도 묻지 마 라고 답했죠.
그녀는 마치 앵무새처럼 크리스에게 말했던 것과 똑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당시 그녀의 목소리는 매우 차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날 집으로 오지 않았고 이십사일과 이십오일에도 크리스에게 전화해 꼭 가겠다고 말했지만 끝내 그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십칠일 저녁 열한 시 이십사 분 다시 한번 크리스에게 전화했던 프라우케. 그날 크리스는 프라우케의 가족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와는 달리 이번에 그녀는 꽤 오랜 시간 동안 통화를 했는데 내용을 요약하자면 그녀는 어디에 있는지 말할 수 없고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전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전까지 통화할 때 말했던 집으로 간다는 말은 이번에는 하지 않았죠. 녹음본을 구하지 못해 텍스트만 있기에 통화 내용은 제가 댓글과 영상 마지막에 따로 남기겠습니다. 이 통화를 마지막으로 프라우케에게서 더 이상 연락은 오지 않았고 사 개월 뒤인 이천육 년 시월 사일에 그녀는 사냥꾼에 의해 파더보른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엘 팔백십칠 도로 옆 숲에서 사망한 채 발견됐습니다. 그녀는 실종 당시 입고 있던 옷을 그대로 입고 있었고 핸드폰, 핸드백, 지갑 및 손목시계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백골화가 진행된 상태라 사망 추정 시기와 원인은 정확히 파악하기 힘들었지만 전문가들은 타살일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죠. 그녀가 전화를 걸었던 장소가 대부분 파더보른이었기에 경찰은 신호 위치를 기반으로 일대를 조사했지만 별다른 소득은 얻지 못했습니다. 만약 그녀가 범죄에 휘말렸다면 왜 범인은 그녀에게 전화하도록 했고 어떠한 요구도 하지 않았을까요? 마지막 통화는 다른 통화보다 길었고 그녀는 특정 질문에 회피하는 모습과 납치된 거냐는 질문에 반사적으로 응이라고 답했다가 아니라고 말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과거 통화 중 계속된 오늘은 집에 갈게라는 말이 마지막 통화에서는 언제 갈지 모르겠어 라고 변해 있었죠. 지금 어디냐는 질문에 그녀는 엄마라는 생뚱맞은 답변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엄마를 부르는 것이 아닌 모종의 신호일지도 모른다는 말이 나오기도 했고 어떤 이들은 그녀가 약에 중독돼 가족들을 멀리하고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지도 모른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평소 그녀는 약물에 손을 댄 적도 없었다는 것이 지인들의 공통적인 증언이었죠. 그녀와 조금이라도 연관이 있는 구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경찰의 신문을 받았고 몇 명의 용의자 목록이 작성되기도 했지만 결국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았던 사건. 십육 년이 지났지만 그녀의 가족들은 지금까지도 포기하지 않고 사건의 단서가 되는 제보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누가 무엇 때문에 이러한 범죄를 저지른 것인지 아니면 어떠한 다른 이유가 있었던 것인지조차 정확히 알 수 없었던 사건. 언젠가는 그녀의 미스터리한 죽음이 해결돼 유가족들의 한이 풀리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앞서 말씀드린 통화 내용이 있으니 잠시 멈추시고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도 남겨두겠습니다.